지금 야외용 의자와 테이블이 많이 들어와서 매트집에서 철거한 거고요. 아유, 조심해요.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네, 지금 호프집에서 예, 가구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 보면 야외용 의자와 테이블이 꽤 많이 들어왔네요. 백 개? 음, 칠십, 팔십 개? 예. 그리고 나서 일반 의자, 예, 까지. 아, 진짜 그 사이에 이렇게 많이 쌓냐 또. 어, 계속해서 지금 쌓여가고 있네요. 여름에 굉장히 덥네요, 일하기가. 예. 지금 물건이 많이 들어와서, 어, 야외용 같은 경우에는, 어, 손발, 어, 손받침 받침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 예, 두 가지 모양이에요. 그리고 테이블 같은 경우에도, 어, 이렇게 일반으로 어, 테이블 이렇게 저 안쪽에다 지금 쌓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 예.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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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좋아요와 구독은 힘이 됩니다. <laughs> 쓰러지면 안 돼. <laughs> 아, 이렇게 굉장히 많이 들어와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
또 초록 색깔 갑니다.
<laughs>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저거 죽을라 그래, 저거 죽을라 그래, 다들. 네? 네, 저거 죽을라 그래. 아, 이런 식으로. 네. 됐습니다.
이거 마지막이야?
자, 마지막이랍니다.
개수가 왜 이래?
야외용이 많이 들어왔네, 보면. 어.
아, 못 쓰는 거 안 갖고 오고 했는데.
어, 어. 근데 뭐 디자인, 디자인은 똑같으니까.
이거
어. 한 이십 개? 어.
예, 이십사, 이십사,
아, 삼십 개?
삼십사 개?
삼십, 삼십네 개?
이거 삼십사 개고, 긴 게 많이 들어왔어요.
음. 기, 아.
아, 칵테일이.
칵테일. 그건 어딨어?
테이블 안 갖고 왔어.
아.
의자가.
의자만?
여기랑, 여기랑.
어. 아. 이거?
어.
어. 많이 들어왔네. 이것도.
근데 잠시만. 홈복은 또 다른 거라. 어머, 나
아이고, 아이고, 왜 죽네. 긴 거. 아, 이건 긴 거네, 진짜. 어. 호프집 약간 길게, 길게 사용하실 분들. 예. 예, 봉땡비라든지 스몰비에서 많이 쓰죠. 오, 길다, 길다. 어.
이거 빵꾸가.
어. 길다.
허벅지까지 올려있네. 어, 그런 것도 많이 들었어요. 자, 어. 테이블은 회색이고요. 어, 잘 안 보이네. 회색. 회색이고 칠백사십, 칠백사십. 의자는 어, 팔걸이 중에서 거의 백 개.
팔걸이 없는 게 몇 개 있네?
어, 팔걸이 없는 게 좋아있어. 어. 네, 지금 테이블 열여덟 개 정도 회색 테이블이고요. 칠백사십, 칠백사십. 그리고 어, 팔걸이 의자하고 팔걸이 없는 의자 해가지고 한 칠십, 팔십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정확히 따져보니까. 그래서 총 이 정도 매입이 됐습니다. 마무리 할게요. 자, 그럼 여름이라 금방 나갈 것 같은데 꼭 연락하시고 오셔야 됩니다.